오늘은 배열 연습 문제 두 번째 시간으로 다양한 2차원 배열을 표현하는 데 있어서 모양이 다양하겠죠. 이 첫 번째 역삼각형 모양의 예제 7-7을 한번 보면은 첫 번째는 1, 2, 3, 4, 5 이렇게 해서 다섯 개가 출력이 된 데 비해서 두 번째로는 1은 없어지고 2, 3, 4, 5, 세 번째는 또 2가 없어지고 3, 4, 5, 4, 5, 5 이런 식으로 어떤 특별한 규칙이 있죠. 하나씩 소멸돼 가면서 모양을 찍는데 대신에 이 안 찍힌 곳, 이곳은 빈자리로 빈칸을 채워주는 거죠. 이런 모양을 한번 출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난번에 했던 소스를 가지고 한번 더 시도해 볼게요. For문은 이 배열을 선언할 때는 5행 5열로 그냥 선언하고 출력 부분에는 2차원 배열로 큰 변화가 없으니까 빈 공간도 어차피 찍어야 되니까 이 출력되는 부분도 찍어야 되니까 i는 5, j는 5까지 돌아가면서 값이 들어가 있는 것만 출력하도록 해볼 거예요. 그럼 값을 집어넣어야 되겠죠. 그래서 위에 전체 행은 이쪽이 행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다섯 번째 행인데 문제는 이제 열이에요. 열에서 j 값이 처음에는 0이었지만 처음에는 다섯 개를 찍었지만 두 번째로는 4개만 찍었거든요. 그래서 j는 j 뿔뿔 이렇게 해서 찍으면 무조건 다 자리를 채우잖아요. 그래서 얘를 i만큼 주면 i가 0일 때는 0부터 5까지, i가 1일 때는 1부터 5까지, i가 2일 때는 2부터 5까지 이런 식으로 찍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얘가 그게 값을 넣는데 중요한 건 이렇게 하면 1부터 15까지 다 나오거든요. 한번 찍어볼게요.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봐요. 그러면 1, 2, 3, 4, 5, 6, 7, 8, 9, 10, 15 이렇게 값이 그냥 계속 연속해서 나와요. 그래서 그거를 살짝 바꿔볼게요. n은 초기 값을 다르게 줄 거예요. 1, 2, 3, 4, 5 됐다면 다시 2부터 찍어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i보다는 한 개 더 큰 이 값을 다시 값을 가져와요. 그러면은 제일 처음에 i가 0일 때는 0 플러스 1로 하면은 얘가 이제 1로 값이 초기 값 주어지죠. 그래서 이걸 출력하려고 하니까 1에다가 한 개 더 해야 돼요. 그러면 2가 돼서 여기 찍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두 번째 칸에 여기 보면 2부터 찍혔잖아요. 그래서 초기 값을 i 플러스 i 플러스 1로 해서 값을 주면 한 개 증가해서 다음부터 값을 찍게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럼 이걸 출력해 보면 1, 2, 3, 4, 5, 2, 3, 4, 5, 3, 4, 5, 6, 3, 4, 5 이런 식으로 값을 출력하게 돼요. 네, 그 다음 문제 하나를 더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1, 2, 3, 4, 5를 행을 기준으로 첫 번째 행은 1을, 두 번째 이 열은 같은데 행이 먼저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바뀌는 부분을 이 부분을 바뀌는 부분으로 바꿔봤어요. 그랬을 때는 어떻게 하느냐 하면 얘는 그대로 있고 얘만 i 값으로 바꿔주면 아니야, 미안해요. 얘를 앞쪽에 놔야겠네요. 얘는 그냥 상수 값을 주고, 그럼 얘는 그만큼 아까 모양과 되는데 얘 이쪽에 있는 첨자를 바꿔줘야 돼요. 첨자를 어떻게 바꾸냐면 처음에는 다섯 개가 나와야 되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이 i 부분이 증가해야 되는데 이쪽 부분이 증가해야 되는데 이 부분을 j로 놔주고 이 부분을 i로 놔주면 어떻게 되나 한번 볼까요? 이 제일 처음에는 네, i가 0일 때, i가 이 부분이 0일 때 얘는 0부터 5까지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얘가 0 한 개 증가하고 밑에 가서 1 한 개 증가하고 또 밑에 가서 2 이런 식으로 증가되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출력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얘가 그렇게 되네요. 그죠? 얘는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네. I는 i와 j만 그냥 자리만 바꿔봤어요. 그랬더니 1, 2, 3, 4, 5, 2, 3, 4, 5 이렇게 됐네요. 아, 요거를 이제는 i n-1을 요걸 삭제해 볼게요. 그래서 한 개 계속 수가 연결되도록 해볼게요. 네. 네, 이렇게 되죠. 그러면 1, 2, 3, 4, 5, 6, 7, 8, 9, 10, 마지막에 15. 그래서 예제처럼 이렇게 값이 나오는 겁니다. 행을 기준으로 할 거냐, 열을 기준으로 할 거냐에 따라서 이게 바뀌가 출력되는 위치값이 바뀌죠. 네. 그 다음에 나머지는 여러분들 이 세 번째 있는 예제 7-9번이나 또 7-10번이나 7-11, 7-12는 각자 해보시고 다음 시간에는 리을자 모양을 찍는 걸 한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